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현대 제네시스 EQ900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16년식으로 블랙 컬러입니다. 4만 킬로대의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18인치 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엔진룸입니다. 실내입니다. 메모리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후측방 경보와 차선 이탈 경보 장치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오디오 리모컨과 paddle shift, cruise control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42,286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열선 핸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ECM 룸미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입니다. 뒷좌석입니다. 뒷좌석에도 전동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walk-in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전동 트렁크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차량 소개를 마치겠습니다.